이 시간에는 장미꽃이 이만 오천 종이나 된다고 그러니까 색을 다양하게 표현해야 좋을 것 같아요. 어, 단지 그림에서 여러 가지 그 색으로 표현할 때는 줄기가 여러 개가 나와야 된다는 것을 꼭 잊지 마셔야 됩니다. 깜빡하고 다섯 가지 색으로 했다 그러면 줄기가 다섯 가지 이상이 나와야 되는데 한 세 개나 그려놨다. 그럼 잘못된 거죠. 어, 요즘 무궁화 전시회를 하는 곳에 가봤더니 무궁화 한 나무에 밑둥걸은 하나인데 꽃이 여러 가지로 피어 있어요. 그래 관찰해 봤더니 모두 원목에다 접붙여 가지고 여러 가지 칼라색이 나온 것을 봤습니다. 그런데 아마 작품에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이 시간에는 여러 가지 색으로 꽃을 표현하는 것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거는 제가 도자기 이 공장에 가서 편리하도록 이렇게 만든 것입니다. 전에도 보니까 유튜브 방영을 했을 때 그걸 어디서 구하냐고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거는 제가 만든 겁니다. 자, 우선 자, 붉은색이 많으니까 붉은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연지 삼 호입니다. 붉은색이죠. 자, 색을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걸 이렇게 연하게 비비면은 연한 색이 됩니다. 오래 비비, 물, 물기를 많이 해서 오래 비비면. 또 이것에 흰색을 섞어도 이렇게 되지요. 흰색을 섞어도 연하게 됩니다. 자, 이 색 한 가지 색을 가지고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한 가지 색입니다. 연하게 만든 다음에 끝부분에 짙은 색을 비볐어요. 그러면 자, 안에는 옅은 색이고 중간에는 비볐으니까 섞어졌고 끝에는 짙은 색입니다. 자, 이걸로 붓을 이렇게 눕혀야지요. 눕혀서 자, 자, 이렇게 붓을 살짝 살짝 옆으로 밉니다. 자, 색이 여러 가지로 자, 끝부분에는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하면은 꽃이 커집니다. 지금 한 가지 색으로 했습니다. 자, 또 이런 색도 있겠죠. 이런 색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꽃을, 작품을 그릴 때는 이런 색으로 꽃이 설령 있다 하더라도 주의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파리 색과 같기 때문에 꽃과 이파리 구분하기가 어렵겠죠. 자, 이렇게 옅은 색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것을 끝부분만 이렇게 했습니다. 자, 똑같이 그려봅니다. 자, 꽃이 됐어요. 또 군청색으로 해보겠습니다. 군청색으로 옅은 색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옅은 색을 일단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 다음 짙은 색을 끝에다 따로 비빕니다. 따로 이렇게 비빕니다. 같이 하지 않고. 자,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붓을 눕혀야 농담이 나온다겠습니다. 자, 꽃이 멋있게 나오죠. 이 세 가지 꽃과 지금 그리려고 하는 이 색을, 꽃을 비교해 보기 바랍니다. 노란색 꽃입니다. 노란색을 옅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끝부분에 짙게 이렇게 만듭니다. 짙게 별도로 비빕니다. 자, 이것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자, 자, 했습니다. 자, 이 세 가지는 꽃이 선명하게 됐는데 이 노란색 꽃은 꽃이 제대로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왜 그런가 잘 생각해 보세요. 주황색으로 해보겠습니다. 주황색을 이렇게 옅은 색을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 짙은 색을 별도로 비비라겠죠. 이렇게 비볐습니다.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자, 노란색은 잘 나타나지 않고 주황색은 조금 나타났어요. 다른 것들은 녹청, 또 군청색, 연지색 이런 것은 잘 나타나는데 노란색 계통이 잘 안 나타납니다. 자, 왜 그런? 밝은 색은 잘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 밝은 색을 꽃을 그릴 때, 자, 같은 색으로 하면 꽃이 나타나지 않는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자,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짙은 색을, 자, 돼지색을 여기다 비볐습니다. 돼지색, 돼지색으로 그려봅니다. 자, 잘 나타나죠? 끝부분에 연지 일 호를 붉은색입니다. 연지 일 호를 해봅니다. 자, 붓을 눕히라겠죠? 자, 잘 나타나죠? 돼지색을 넣는데도 나타나고 연지 일 호를 넣는데 잘 나타납니다. 그러면 조금만 밝게, 자, 주황색에다 끝에다 주홍을 넣어봅니다. 자, 붓을 눕히라겠어요. 자, 자, 잘 나타나죠? 자, 이렇습니다. 붓 끝에다 어두운 색을 넣으면은 이렇게 잘 나타납니다. 푸른색 계통의 꽃을 그릴 때 조심하라겠습니다. 자, 푸른색 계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밝은 푸른색입니다. 끝에다 조금 어두운 것을 별도로 이렇게 비벼봅니다. 자, 이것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잘 나타나죠. 아까 노란색 꽃이 잘 나타나지 않았는데 노란색에다가 주황을 비벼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황입니다. 자, 하나, 자, 붓을 이렇게 눕히면 노란색이 나오죠. 끝부분은 주황이 가고, 자, 이렇게 아주 잘 나타나죠. 그러니까 밝은 색 가지고는 한 가지 색으로는 어렵다. 그래서 그 짙은 색을 끝에다 어, 별도로 비벼서 넣어야 되고, 본래 짙은 색은 그 색 한 가지로만도 어, 꽃이 된다 이겁니다. 이 시간에는 조색하는 것을 어, 직접 봐야 되기 때문에 밝은 색 꽃이 그리기 어려웠죠. 자, 밝은 색을 이렇게 가지고 끝에다 더 짙은 색을 이렇게 별도로 비빈다겠습니다. 자, 꽃을 한번 그려봅니다. 자, 이렇게 그렸습니다. 또 자, 가까이 그리면서 비워두면은 그건 이제 이파리로 채우는 거죠. 자, 짙은 색은 한 가지 색으로 해도 된다겠죠. 자, 이걸 잘 비벼서 연한 색으로 이렇게 만듭니다. 자, 이거는 두 가지 색을 섞어서 했고, 이거는 한 가지 색만 농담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끝에는 짙은 색. 자, 이렇게 그리다 두면은 뒤편이 되겠죠?
붓을 이렇게 눕혀야 됩니다. 눕혀야 옅고 짙은 색이 잘 나타나죠. 자, 뒤편을 그릴 때는 이렇게 띄워 들어가겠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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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받침을 할 때 지금 이걸 먼저, 어, 했으면 더 좋았겠죠. 자, 이것도 자, 예, 꽃이 종류가 다른 종류가, 어, 두 그루가 있기 때문에 줄기는 두 줄기 이상이 나와야 되겠죠.
이 시간에는 꽃을 여러 가지 색으로 표현하는 방법을 공부해 봤습니다. 특히 주의할 점은 꽃잎 색을 표현할 때 끝에 더 어, 짙은 색, 명도로 말하면 어두운 색을 사용하면은 꽃잎이 농담이 잘 나타난다 하는 것. 그리고 여러 가지 꽃을 그릴 때 꽃 종류 숫자만큼 줄기를 그려야 된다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